더 빠져 있어. 더 빠져 있어. Back. Back. 나보다 빠져 있어야 돼.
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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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니가 가면 뭔데?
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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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쟤 쟤 어그로 끌린다.
개
어그로 끌린다. 어그로 끌린다. 오케이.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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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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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ast walking.
새끼가 어? 아.
야야야.
들어가도 됐을 것 같은데.
배치만 해야 돼. 쟤네들 어차피 나갈 수 있거든.
애들 대치중이니까 힐러가 쟤 한번 살려볼래? 짭중이?
그래, 저거 한번 살려도 돼.
잠깐만, 내가 오케이 cool 사 초.
어. 이쯤에서 살려, 이쯤에서. 더 들어갈 필요 없어. 얘들 박을 거거든, 아마?
야야야, 평타 때려, 평타 때려, 평타 때려.
잘 막았다.
일로와 일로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그리고 healer skill 다시 바꾸고 애들 우리 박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말고
쟤들.
온다 온다.
오케이.
거든.
Engage engage. 오, 사, 삼, 이, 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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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Fucking 들어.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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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West west. 오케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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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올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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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킬. 오케이 오케이 올킬. 좋아 좋아 좋아.
이거지 디펜팅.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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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우리 이제 풀어. 애들 풀어.
다 퍼지했잖아. 봤냐 에시아?
오케이.
오케이, 애들
Nice.
이거야.
풀고 우리 heal up 먼저 하고.
야. 야, 쟤네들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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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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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heal up부터 해야 돼.
아, 내가 먼저 따라갈게. 얘들아, 나 따라와.
우리 이거 다 못 잡아, 어차피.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오케이.
아니, 우리 빌, 빌딩 체력 없다니까.
걔네 못 나가. 없어?
야, 들어와요.
아, 나갔네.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들어와요. 들어가, 들어가.
아, 우리 블리진.
나 어그로 끌 테니까 다 들어가.
East come back, please.
얘들아, 우리 세.
피해 받고.
야, 설마 이거.